아, 저는 그런 건 잘 몰라요. 지금 제가 그 형 거를 구독해서 본 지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일 년? 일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너무 재미, 재밌더라고. 나이스. 일단 복구권 오십 장 축하드리고요. 나이스 합니다. 아, 좋다. <clears throat> 좋아. 일단 기본은 했습니다. 예. 이거 하나 나오면 기본은 한 거야. 자, 대물. <clears throat> 자, 엔씨 형들, 이, 잉잉 형 생일 바꾸자, 오늘. 예, 엔씨 형들, 자, 지금이야. 빨리 딸깍. 엔씨 형들 지금이야. 보고 있으면 지금 딸깍 해줘요. 딸, 바로. 딸깍 딸깍 해서 첨벙첨벙 해주십시오. 생일 한번 바꿔버리게. <laughs> 우리 잉잉 형 생일 한번 바꿔봅시다. 예, 엔씨 형들 딸깍. 지금입니다. 예, 타이밍, 타이밍 지금이에요. 제가 지금, 예, 눈치 드렸으니까. 자, 딸깍. 첨벙, 첨벙. 우와, 진짜! 야, 진짜, 진짜, 진짜! 눌렀어, 눌렀어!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다. <laughs> 아, 자. <laughs> 아, 나 진짜. 야. <laughs> 아, 나 진짜. 야, 야, 나 진짜 웃긴다. 야. 야, 좋았습니다. 엔씨 형들, 좋았다잉. 아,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잉잉 형 생일 바꿔줘서. 야. 잉잉 형 생일 제대로 바꿔놨고, 어, 엔씨분들 아주 좋았습니다. 방금 그런 타이밍, 어? 어, 그런 타이밍을 아는 엔씨 형들 너무 좋았다잉. 예, 사람 생일 바꾸는 거, 예, 굉장히 쉽습니다. 네. 낚시 한번 하면 생일이 바뀌어. <laughs> 아.